여기 안에는 없겠지?
안 하면 신고해야지 여기. 안 했다고.
지금 여기가 어디죠? 저희는 궁딩팡팡에 왔습니다. 초보집사의 궁딩팡팡. 일단은 뭘 사야 될 거예요.
잠깐만. 이거 챙겨야 된댔어.
여기
두 장, 두 장.
여기 써가지고 저기 붙이는 거는
두 장 생겼어? 줘봐. 이거 두 개를.
요건 농구공일 거예요. 앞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사냥나비.
이걸 나한테 해야 되네.
저것도 할까? 저것도 엄청 유명한데.
말꼬리 두 개랑 요거는 막 새벽에 아기가 놀아달라고 할 때 요것만 그냥 던져주시면 되는 말털 장난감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말이에요?
네, 말털이에요.
진짜 말털이래.
근데 이걸 뭐 이거 무는 거야?
요거는 염소털인데
이거 어떻게 갖고 놀아주는 건데?
이거 던져주면 얘가 알아서 갖고 노는 거야.
막 깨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냄새 맡아봐.
맞아요. 깨물고 막 물고 다니고 무슨 막 캣닙처럼 막 비비고 막 핥고 난리가 나요.
음. 아,
진짜 염소 냄새 나는데?
맞아요.
이거랑 나비.
이거 나비 하나 할까? 나비.
나비 하나 세요.
너무 귀엽다.
하셔서 16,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데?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이게 기겁할 것 같지 않아, 본인? 아, 집사가 자기네가 이쁜 거 해주고 싶으니까 하는 거지. 고양이가 좋아하겠어? 사진 찍고 막 남기려고 하는 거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건이 이런 거 할 수 있을까? 이걸로 할까요? 너무 귀엽다.
하나 사? 마음에 드는 색깔이 있어?
마음에 드는 색깔?
건이는 검으니까 노란색 아니면 빨간색이 어울리지?
아니지, 노란색 아니면 핑크색이지. 노란색 아니면 핑크색이지.
지금 15분 정도요.
네. 이런 거?
코로 하시고 요거는 결제만 먼저 할게요.
Black and pink잖아. 노랑이도 너무 귀엽다.
13,500원입니다.
어머, 이런 것도 있어요. 이름을 달아줄 수 있어.
네, 여기 있습니다. 준비해 놓을게요.
우와. 우와.
응.
우와. <laughs> 우와.
어질어질한데?
대박, 장인이셔. 우와. 저기 보여주고 있는 것도 장인이야.
이거 너무 궁금한데?
우와.
차구나, 차.
우와. 이거 너무 비싸겠는데?
응.
<gasps> 우와, 그냥 펫을 완전 사랑하시는 분.
음. 이거 대충
저 깃털 장난감 제 손에 든 두 개가 전부입니다. 하나에 10,000원씩 다 나갔어요.
우와.
와우.
우와, 짱 신기해.
내가 눈 돌아가는데?
마지막 두 개 자부신문이 임자입니다. 대만 가서 일본 가서 싱가포르 가서 태국 가서 베트남 가서 이제 팔만 사죠.
우와. 아니, 우리가 홀리는데?
응.
진짜로? 메고 다니는 거? 이게
어. 이거 좀
안 들어갈 것 같아.
샤넬이요?
모자 때문에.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모델이 완전 대박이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잠시만요. 사장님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혹시 이거나 키링을 바꾸셔도 될까요? 아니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지?
어떻게 할 거야?
면 원단을 하나 더.
어.
이거 새해 될 때 딱 우리 건이 노란색 또 잘 어울리니까.
아니면 살짝 합쳐가지고 요거 테이프 면 원 테이프로 바꿔드릴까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까먹고 있어가지고 배고파 너무 고파가지고 그럼 면 테이프로 바꿔드릴게요 하나를.
너무 짧으려나? 어때, 어때?
어떤 걸로 드릴까요?
짧지 않지?
아, 죄송해요.
그래서 몰라?
예쁘다.
모양의 먹이 퍼즐 같은 게 있어요. 붙여놓을 수 있어요. 저희 쉼터에 있던 그 공성공사장님은 다이소에서 그 가랜드처럼 생긴
그거? 어.
1만 원
애기들 교구 있죠. 그걸 붙여서 당근. 너무 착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구조가
손 안 보여. <laughs> 손 더 밑으로 했어야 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손 더 밑으로. 안녕.
안녕. 언니랑 오빠가 건이 위해서 궁디팡팡에서 맛있는 거 많이 사왔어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내려주세요. 왜 거기에 내려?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첫 번째로 건이의 시선을 끌 주아펫.
이 앞에 이름 써있어? 아, 여기 써있네.
시선을 끌 주아펫.
짜잔.
짜잔. 빨리 흔들어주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이렇게?
쏙.
그냥 당기면 돼?
응. 쏙.
오.
오.
건이 일로 와봐.
건이 향기 없다.
응, 이거 엄청 좋아해.
오, 좋아하네.
그리고 다음 거.
요거 이제 바게트 모양 마따따비, 이름은 꼬랑꼬랑. 요거 건이가 엄청 좋아합니다. 건이씨 모델 또 왔죠? 이거를 저희가 좋아하는 뒷발차기, 이 뒷발차기 할 때 엄청 좋아요. 저희는 이걸 보기 위해서 요걸 샀습니다.
이거 뒷발차기용으로 산 거지?
뒷발차기 엄청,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최애 건이의 모습이라서.
놔줘보세요.
채.
뒷발차기 하기.
놓쳤당. 만족도 최상.
응, 다음.
이거 뭐야? 포근 애착 잡았지.
잡았지. 저건 또 뭐야, 건아?
오!
오, 저건 또 뭐야? 이거는 딱히 무슨 그 소리나 뭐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쥐 모양인 것 같아요.
소리가 안 나, 아무것도 안 나는데? 근데 건이는 무조건 다 반응이 있긴 있어.
응, 그냥 고양이니까 쥐 하나.
이거는 혼자는 잘 안 놀 것 같긴 한데 논다.
응.
치면서 노는 거네.
응. 냄새가 나나? 냄새가 나는 건가?
냄새 안 나.
장난감은요. 사냥나비. 사냥나비 양 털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이거랑 그리고 건이가 축구를 하도 많이 해서 축구공을 같이 샀어요.
이거는 근데 다 떨어지는데?
어머, 뭔데?
캣닙.
아, 이것도 캣닙이구나. 냄새 엄청 맡아본다.
오.
냄새 맡아본다. <laughs>
좋아한다. 저거 역시.
응. 오. 근데 캣닙 가루가 엄청 떨어진다. 양 털로 만든 거여서 진짜 완전 양 냄새가 나거든요. 네, 그거 건이 한번 흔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바로 가네. 냄새를 한번 맡아보게 해줘봐.
오. 근데 이게 사람이 맡았을 때는 좀 진하고 좀 별론데 이 고양이가 좀 좋아하는 향인가?
그니까 신기하네. 그냥 진짜 양 냄새, 양 냄새네요.
오, 좋아한다.
한번 그럼 사냥나비 놀으라고 하고 던져주고 이제 다음 거 볼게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짜잔.
이거 완전 예쁘죠? X small. 이렇게 XX small 이렇게. 아이 싫어. 아이 싫어. 두 번째는 요거. 새해, 이제 곧 새해니까 예쁘게 새해에 입혀보려고 요것도 같이 샀어요. 핑크색이 잘 어울리긴 하는데 노란색도 아주 잘 어울려. <gasps> 이거 해주는 거야? 노란색도 잘 어울려가지고 이것도 한번 같이 입혀보려고 샀는데 이날 아마 마감 시간, 일요일날 마감 시간 다 돼갈 때쯤 갔는데 사장님이 건이 사진 보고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선물도 같이 하나 주셨어요. 이거 선물도 한 번만 까주세요. 근데 이거는 좀 커가지고 좀 큰 다음에 해야 될 거라고 하시긴 하셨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스카프, 여기 이렇게 솔레이라고 써있고 이거를 이렇게 리본 해가지고 앞에 다 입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셨다. 그리고 그냥 딱 나가는 길에 딱 사게 된 건데 이거는 오빠가 너무 마음에 들어해서 샀어요. 제가 예쁘게 입을 수 있을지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건희씨가. 이것도 예쁘게 입어주세요, 건희씨. 알았죠?
네, 언니?
다 <laughs> 장난. 왜 저래? 팔도 넣고. 에이, 싫어.
아, 너무 싫어.
갑자기 옷을 입으셨어. 옷을 입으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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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도 나왔네. 어머, 어머, 이거 혼자 벗는다, 오빠. 이거 봐. 싫은가 봐. 코나 싫어?
팬티처럼 됐네?
코나 싫냐고.
오.
오.
그러면 저거, 저 목도리.
점점점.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데 수의사분들이랑 다들 많이 추천을 하시길래 한번 사봤어요. 저희도 건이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고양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빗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네, 고양이세요. 네.
네.
<laughs> 여기요.
됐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고양이도 양치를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정글몬스터였나? 정글몬스터에서 이렇게 세트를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칫솔.
지지지지.
칫솔이 뭐가 이렇게 된 거를 사라고 하셔가지고 이걸 샀고, 그리고 치약도 같이 샀어요. 치약도 이렇게 같이 샀어요. 초점이 진짜 안 잡히네. 치약도 이렇게 같이 샀답니다. 네, 북어 treat. 이거는 treat을 진짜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1+1으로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되게 저렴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자마자 바로 뜯어가지고 건이를 하나씩 줘봤거든요. 근데 건이가 너무 좋아하고 아니, 맞아.
가지고 노는 거를 먹기 전에.
맞아.
어, 너 먹어. 저기 가서 먹어.
응. 아무튼 이거를 이제 북어 treat을 산 이유도 이제 출근을 저희가 해야 돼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에 하라고 놓은 건데 완전 잘 놀고 하더라고요. 이때 마감 세일 중이어가지고 엄청 많이 샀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25,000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건이는 아직 건사료밖에 안 먹었어가지고 습식을 한번 먹여보려고 이렇게 사왔어요. 이거랑 이것도 남은 요거는 이걸로 10개였나?
어?
해가지고 이것도 세 가지 맛을 이렇게 골라가지고 했어요. 이거는 저희가 산 건 아니고 이벤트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한 명당 하나씩 얻었어요. 이게 약간 건사료랑 습식사료랑 이런 거 여러 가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줬어요. 이거. 네.
똥 푸는 거.
근데 이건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같이 두 개를 얻어왔답니다. 하나 내려와. 내려오라고.